검찰국장이 지금 병가 내셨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병가 언제부터였습니까?
지난 주말에 뭐 입원해서 아마 오늘 정도 퇴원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법사위에 출석 안 하려고 병가 낸 겁니까?
그런 것은 아니고 지난번에 설 지나고 그냥 의례적인 인사, 법사위원들께 인사 다닐 때도 좀 불편한 거를 다 위원님들 다 아셨습니다.
그런 건 아닙니까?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쾌유를 빈다고 전해 주십시오.
예.
그 검찰인사위원회가 언제 열렸죠?
지난주 후반이었던 거 아닌가 싶은데, 예.
예, 지금 검찰 인사 발표했었죠.
네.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오늘 묻고자 하는 것은 청와대에 파견돼 있던 검사 중에 6명이 다시 재임용 절차를 밟은 걸로 아는데 그렇습니까?
네, 그렇게 됐습니다.
그분들 파견됐던 겁니까?
사표를 내고서 청와대에 임명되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형식은 그런데 그분들 갈 때 청와대 뭐 민정수석실에서 인원 요청이 오고 그걸 검찰에서 판단해서 그 갈 사람을 확정하는 그런 과정이 있었습니까?
그건 그때 자료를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요, 그게 해마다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 관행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예. 아무튼 뭐 위원님 말씀하시는 취지는 제가 이해를 하는데 그런 청와대에서 근무를 마치고서 돌아오는 사람 임명하는 거에 대해서 비판적인 말씀들이 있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묻는 거는 어차피 이게 뭐 법무부, 특히 법무부 일이니까요.
예. 예.
법 규정에 이제 따라야 될 터인데, 이분들이 그냥 개인적으로 스스로 판단해서 청와대와 접촉해서 청와대 요구에 부응해서 자기 신변을 정리하고 가신 건지, 간 건지 아니면은 이 가는 것 자체가 형식은 사표를 내고 가는 거지만은 청와대와 법무부 혹은 청와대와 검찰 사이의 어떤 그런 논의 속에서 이루어진 일들인지 묻는 것입니다.
뭐, 이 사람들이 청와대 근무하다 돌아온다고 신청한다고 해서 저희가 의무적으로 다 받아야 될 그런 상황은 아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까지 안 받은 적이 있어요.
안 받았다기보다도 예, 다시 돌아오지 않은 경우들도 있었습니다.
본인이 희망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안 돌아온 사람은 있는데요. 뭐 지금 민정비서관도 갈 때 돌아오지 않겠다고 갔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 있을 수는 있는데,
예. 예.
법무부 장관님, 그 있는 그대로 그 관행을 정확하게 말씀을 하세요.
네.
자꾸만 피하거나 숨기려고 하는 태도가 보입니다.
아무튼 이 사람들에 대해서 엄중히 심사를 했습니다. 심사를 했는데 능력과 자질이 다 우수한 사람들인데 검찰총장 의견도 좀 듣고 또 검찰 인사위원회에서도 이 문제에 대해서 또 심의를 했는데 뭐 특별히 임용을 거부할 사유가 없다 해서 임용하게 됐습니다.
아니 근데 그러면 이렇게 그 사표를 내고 검찰 조직에서 나갔다가 수년 후에 다시 재임용될 때 그 기간을 갖다가 근무기간으로 산정해 줍니까?
근무 기간, 그 뭐 경력으로는 인정을 해주는 걸 보통 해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분들이 지금 돌아올 때 말이죠. 동기 기수들이 승진되는 어떤 연한에 따라서 지금 맞춰서 승진한 분들도 있거든요. 그럼 이런 식으로 나갔다 들어올 때 그거 다 인정해 주는 거예요?
그게 뭐 법적으로 딱 몇 년을 인정해준다 그렇게 돼 있지는 않지만 불이익을 주지는 지금까지 불이익 주지는 않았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사실상 파견하고 예, 전체 과정이 그 파견이나 다름없는 거 아니에요?
예.
이거는 파견을 금지하고 있는 검찰법을 위반하고 있는 게 아니냐는 게 제 질의였어요.
이제 말씀 취지는 잘 알겠습니다만은 그 법 이후에도 많이 가서 또 근무를 한 게 사실이라서 그렇게 보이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만은 그렇다고 뭐 그 법을 위반하고 뭐 실질적으로 파견하고 그런 것은 아니지 않나 싶습니다.
근데 이 여섯 분이 말이죠. 우병우 민정수석과 함께 일하지 않았습니까?
민정수석실에 근무를 했습니다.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우병우 지금 전 민정수석은 검찰에 의해서 지금 수사 대상이죠.
뭐야, 이거 누가 냈어?
그거 알고 계시잖아요.
예, 특검에서도 지금 수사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수사 대상인데
네.
꺼, 꺼, 꺼.
그러면 경우에 따라서 그 피의사실과 관련해가지고 함께 근무했던 이 파견된 검사들도 연루됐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수사가 끝나기도 전에 이렇게 재임명해도 되는 거냐는 거예요.
근데 저희 검찰 인사는 잘 아시다시피 정기 인사로서 하기 때문에 그렇게 뭐 그때그때 또 할 수도 없어서 이번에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민정수석실에 파견된 검사 중에서 나는 검찰로 돌아가지 않겠다고 미리 선언한 분을 제외한 나머지 전체 파견 검사가 지금 다 돌아왔어요. 이런 일은 과거에 언제 있었는가 하면 2013년에 있었어요. 새 정권 출범할 때 있었던 일인데 이번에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돌아온 이유가 분명하다는 거예요. 돌아온 이유가 이제 뭐 조기 대선 등으로 이제 정권이 바뀌니까 이제 돌아오는 방식으로 택한 건데 결국에는 이분들이 지금 국민적 의혹을 어떻게 받고 있는지, 특검에서 어떻게 수사 대상이 되고 있는지, 또 그 수사가 어떻게 진척되고 있는지를 보지 않고 그냥 이제 물에 빠진 사람 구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다 건져낸 거 아니에요. 검찰 인사가 이런 식으로 활용도 되느냐는 걸 지금 지적하는 거예요.
그런 예, 뭐 말씀하시는 부분은 저희가 이해를 하고 계속 앞으로도 참고를 하겠습니다만은 나름대로는 그 6명에 대해서 문제점이 있는지 없는지는 저희가 또 파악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파악을 해서 그래서 저희가 일단은 임용해도 된다는 판단을 해서
특검에다 물어봤어요. 이분들이 수사 대상으로 소환될 가능성이 있는지 있는 거
자,
특검하고 저희가 보고를 받을 수 있는 관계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뭐 예, 저희가 하여튼 잘 심사를 해서 선발했다는 말씀드립니다.
노회찬 의원님. 예. 저.